루틴화는 하, 이건 진짜 너무 이건 <laughs> 그냥 꿀팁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인생 사는데 아, 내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꼭 하고 싶고 또는 꼭 해야 되는 거를 루틴화 시키는 것만큼 효율적이고 가성비 있고 결과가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아, 첫 질문부터 <laughs> 어려워. 도움 되셨을 것 같아요. 그쵸? 어. 네, 열한 시네요. 반갑습니다. 아, 아니, 그리고 제가 유튜브에서도 얘기했지만 제가 이제 정말 작가가 꿈이었는데 <laughs> 꿈도 이루고, 그리고 예, 이런, 이런 지금 예, 저 이렇게 줌 미팅 이런 거 자체가 그냥 <laughs> 다 너무 신기하고, 저 자, 지난주에 저자 사인 이런 거 하러 갔잖아요. 어, 내 인생에 왜 이런 일이 생기지? <laughs> 너무너무 신기하거든요. 그리고 저희 아이들도 이게 그러니까 말로만 듣던 이제 자기주도 학습, 애가 막 공부를 막 잘 하려고 하고 그리고 또 지가 알아서 하는, 이게 엄청 특별한 애들만 그런 것 같고 막 엄청난 투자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안 그랬는데도 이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엄마의 자기 개발에도 관심을, 관심이 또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오늘 이제 루틴에 대해서 말씀을, 어, 드리겠다고 했는데, 사실 이제 뭐 책에 나온 거는 이제 시간표 만드는 거, 애들 루틴 시키는 거 하고, 그리고 우리, 그러니까 저, 제가 진짜 이 루틴화는 하, 이건 진짜 너무 이건 <laughs> 그냥 꿀팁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인생 사는데 아, 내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꼭 하고 싶고 또는 꼭 해야 되는 거를 루틴화 시키는 것만큼 효율적이고 가성비 있고 결과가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가, 뭐든 간에 뭐 운동이 됐든 뭐 시험 준비를 하든 일에 있어서 뭐 필요한 게 있든 또 아이들 교육, 어, 애들 교육.
그러니까 저희 아이는 책을 매일 보고 있는데 하루에 어 뭐 루틴화를 시켜서 해야 될 것들을 이제 쪼끔씩 쪼끔씩 하는데 이제 그 해야 될 일들을 할 때 보면 '오늘 이거 했으니까 이제 더 안 해.'
음.
뭐 이렇게 되잖아요.
아, 아,
그러니까 양적인 어떤 한계가 있고 외적 보상이 이제 들어오니까 좀 진짜 책 읽기 같은 경우는 루틴화를 시켰을 때 '어 오늘 하나 읽었으니까 어 오늘 다 읽었네.'
음, 음, 어.
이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은 고민이 좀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것 같으니까 이제 제, 저는 이제 제 아이들 경험을 주로 얘기를 하니까, 우리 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어, 이렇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읽어요, 그냥. 그러니까 이 시간 루틴화를 돼 있는데, 루틴화라는 게 우리 아들 같은 경우는 시간 개념이 좀 없으니까 시간을 딱 정하기보다 그냥 순서예요, 순서. 그리고 순서가 하다 보면은 거의 시간이 이제 맞아지는 거죠. 그래서 한글책은 그냥 기본 한 시간 이상 그냥 하는 거예요, 계속. 그만해라고 안 하면은. 그렇게 그냥 하고, 그리고 이제 집중 듣기를 그 다음으로 좋아하거든요. 얘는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순서가 근데 제가 봤을 때 중요순위랑 같아서 그냥 좋아하는 순서대로 했어요. 그리고 이제 집중 듣기도 내비두면은 그냥 계속해요. <laughs> 그렇게 좋아하니까. 근데 이제 문제는 그래서 밀려서 나중에 수학 같은 걸 이제 안 하는 <laughs> 연산 이제 안 하게 되고 그런 식으로 되긴 했는데, 어, 그래서 가능한 이제 내가, 제가 이제 잘라주고 이런 식으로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우리 딸 같은 경우는 우리 아들처럼 책을 이렇게 막 아주 이렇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읽지 않고, 어, 딱 시간 맞춰서 읽고 탁 덮어요. <laughs> 오늘 할 거 하면은 약간 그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하니까 사실 하면 되거든요. 하면. 어. 그러니까 엄마는 이제 더 읽던 앤데 더 조금 읽을까 봐 이제 지금 걱정이 되고 아쉽잖아요. <laughs> 안 그래도 돼. 어, 그만큼만 해도, 어, 그리고 이제 루틴화 시키는 그 정하는 양이 엄청 적은 양이 아닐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그거 해도, 어, 되지 않나. 내 아이에게 딱 맞는 방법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루틴화도 아, 무조건 막 시간이랑 뭐 순서랑 완벽하게 딱 정해서 해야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계속 바꿔 보시는, 예, 바꿔 보셔야 돼요, 진짜. 예, 그러다 보면은 내 아이에게 딱 맞고 또 엄마한테 맞는 방법이 또 있어. 어, 엄마 성향에도 좀 맞아야 돼요. 안 그러면 엄마가 힘들어. <laughs> 그러니까 여기에 맞춰서 이제 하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완벽하게 하려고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음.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아, 첫 질문부터 <laughs> 어려워. 도움 되셨을 것 같아요. 그쵸? 어.
그런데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 딸은 아침에 일어나면 뭐 시리얼 먹으면서 책을 보긴 하는데 그 책이 <laughs> 만화책이거든요.
아.
그 <laughs> 그 어 그 흔한 남매 책을 어 이렇게 읽더라고요.
아. 네네.
그래서 제가 "그 책 말고 다른 책 좀 읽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어제도 도서관에 갔는데 이제 만화책만 빌려오는 거예요.
음. <laughs>
그래서 제가 지금 되게 고민이 많은데 이게 어 저기 뭐지 뭐 이렇게 어떤 분한테 여쭤봤더니 그 아이가 좋아하는 성향 이제 케다맘님도 얘기하셨잖아요.
음.
"아이 서 좋아하는 성향의 책을 많이 빌려다 줘라." 그래서 제가 동물이나 뭐 이런 걸 좋아하는 것 같고 한자 이런 걸 또 좋아하거든요.
음.
그래서 한자는 이제 그 기 기존에 어린이집에서 자기가 팔 급 한자를 쳤더니 그게 되게 좋았던 기억이 있는 거예요.
음. 음.
내가 이걸 그래서 자기 한자 안다고 많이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근데 그걸 좋아해서 무슨 한자로 된 그 그림책이 있더라고요.
음.
그거를 고사성어 뭐 뭐 하늘천 고사성어인가 뭐 그거를 빌려줬어요, 어제.
어.
그러니까 다행히 그걸 막 보더라고요.
오.
예예. 그래 가지고 그거를 하고 있긴 한데 쪼끔 더 뭔가 어 이제 어 만화책보다는 다른 거를 볼 수 있게 쪼끔 해 주는 그런 방법이 더 있을까도 궁금하고 그리고 이제 방학이 다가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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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래서 <laughs> 이 방학 제가 이제 전업주부라 보니까 아이가 돌봄 돌봄을 못 가고 오전부터 이제 밤까지 집에 있어야 될 것 같고 방과 후 수업은 몇 개 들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
예예.
그건 가긴 하는데 좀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까 그 시간을 어떻게 좀 활용할 수 있고 어떤 루틴을 좀 아이한테 좋은 루틴을 만들어 줄 수 있을까 고게 너무 궁금해서 여쭤보고 싶 네.
음. 네네. 아, 제가 나이가 들어서 두 가지를 <laughs> 물어보시고 하나를 까먹을 수가 있는데 일단 앞에 거, 앞에 거 뭐였지 방금? 잠깐만.
만화, 만화책 광고.
아, 만화책. 어, 어, 어. <laughs> 제가 이따가 그 방학 얘기 다시 말씀해 주세요. <laughs> 일단 흔한 남매는 작년에, 작년에 우리 아들이 사 학년이잖아요.
네.
피아노 그 레슨실에 흔한 남매가 쫙 있고 마법 천점 쫙 있고 <laughs> 그런, 그런 데 다 있잖아요. 그거 갖다가 선생님이 빌려주고 이러나 봐요. 그걸 매일 가져오더라고요. 저는 이제 뭐라고 안 했어요. 그러니까 뭐라고는 안 하는데 칭찬은 안 해. 어, 칭찬은 안 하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잠순의 영어를 하는데 거기에 이제 제가 매일 기록을 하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만화책은 기록이 안 돼요. 그 이제 제가 포폴에다 기록하는 걸 얘가 보거든요. 자기는 한글책을 읽었는데 기록이 안 되는 거에 대해서 아쉬워해요. <laughs> 그래서 뭐라 해야 되지? 인정받지 못하는 책을 읽는다는 거를 자기가 스스로 점점 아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재미는 있어서 읽긴 읽지만 뭐라 그러지? 어, <laughs> 약간 불편하게 읽는다고 해야 되나? 그걸 인지하는 거예요. 인지하고 정말 이렇게 빠르게 대충 어, 읽고, 그리고 이제 자기가 지금 자기가 원래 해야 되는 일을 우선적으로 해야 된다는 애들이 생각이 있어요. 우리 생각보다 애들이 생각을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정말 약간 애들을 너무 과대평가하고 막 너무 기대하면 안 되지만 또 한면에서 우리가 얘네를 좀 믿어주고 좀 기다려주는 게 진짜 필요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어, 좋은 책을 정말 읽었으면 좋겠잖아요. 그 제일 좋은 방법 제가 맨날 얘기하지만 <laughs> 읽어주면 돼. 진짜 그게 최고예요. 그래서 제가 저 네버랜드 클래식이 이제 어려운 책이잖아요. 그거를 우리 다 케리스가 사 학년 때 샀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실 얘가 읽기 조금 버겁단 말이에요. 근데 그래서 제가 이제 <laughs> 목 터져라 읽어줬어요. 그걸 갖다가 하이디를 이제 읽어줬었는데 이게 진짜 오백 페이지인가 진짜 어마어마한 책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읽어주니까 얘네가 이제 그렇게 들었잖아요. 그러면서 이 책이 일단 익숙해져. 이 두께와 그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제 묘사를 어마어마하게 <laughs> 하잖아요. 그게 사실 지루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알프스 산맥 상상이 잘 안 되고 가본 적도 없고. 근데 어쨌든 그걸 정말 사, 자세하게 막 이렇게 묘사를 하는데 이게 읽어주면서 이거 계속 애들이 듣고 하면서 익숙해지는 거죠. 그러다가 나중에 어느 날 이제 오 학년인가 자기가 이거 하이디를 읽겠다더라고요. 그래서 읽었어. 근데 한 진짜 한 삼분의 일? 정말 꾸역꾸역 읽다가 도저히 못 읽겠는 거야. 포기하더라고요. 그랬다가 오 학년 말이었나 육 학년인가? 그때 다시 읽더니 드디어 다 읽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아이가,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뭐 고전이라든가 양서 이런 걸 정말 읽었으면 좋겠는데 애들은 이제 흔한 남매를 너무 좋아하죠. 사 학년도 좋아한다니까요. <laughs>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나비두면은 한없이 읽어요. 어, 사실. 그래서 정말 학교 도서관 이런 데 가보세요.
애들 책 읽고 있는 애들 보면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다 만화책 읽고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애를 갖다 놓는다고 해서 애가 정말 책 육아를 성공하는 건 솔직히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마가 끊임없이 좀 자극을 해주는 거죠. 보여주고. 그게 제일 좋은 건 읽어주는 거. 어, 재밌게 읽어주는 거. 우리 <laughs> 남편 진짜 재미없게 읽어줘서 그렇게 읽어주면 안 되고, 내가 진짜, 진짜 재밌게 읽어주면은, 어, 어. 예. 그리고 아까 두 번째 질문이 방학 때 시간이 많은, 많은데, 이제 어떻게 하냐. 아, 그, 방학은 일단 지금 여름이잖아요. 예, 무조건 도서관. <laughs> 도서관에 가고, 그리고 도서관 가면은 또 중요한 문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만화책 읽는 문제가 나오거든요. 거기 도서관에 이제 만화책이 많잖아요. 그 만화책을 왜 이렇게 잘 보이는 곳에 엄청 많이 놔둬요. 도서관 가는 곳마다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하도 그, 그런 거 볼라 그러길래 영어 도서관에 갔어요. <laughs> 영어 도서관에 가면은 영어책밖에 없거든요.
아.
근데 갈 때 어떻게 했냐면은 한글책, 이제 애들이 좀, 우리 애들 좀 재밌게 읽을 만한 거, 너무 어려운 거 말고 그런 한글책 한 두세 권 들고 가요. 그러면 얘네가 이제 영어책 읽다 읽다가 그 재밌는 한글책을 읽게 되더라고요. 그런, 예, 꿀팁도 있습니다. <laughs> 일단 도서관에 가는 거. 집에 하루 종일 있으면 안 돼요. 너무 늘어지고, 예, 에어컨 값도 너무 <laughs> 많이 나오고, 그리고, 예, 엄마가 이렇게 지쳐요, 그냥. 저는 정말 비추해요. 방학 때 하루 종일 집에 있기. 이거 비추야. 그러니까 방학 그 겨울방학엔 특히나 왜 나가기도 또 싫잖아요. 추우니까. 그리고 도서관에 가면 이제 뜨뜻하니까 애들이 또 자 막 이렇게. <laughs> 그래도 이게 갔다 오는 게 좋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전업맘이고 아이가 조금, 예, 초등학생이고 하면은 저는 무조건 도서관 가는 거를 정말 강추해요. 방학 때는. 어. 그러니까 그 루틴 하나만 있어도, 예, 굉장히 리프레시 돼요. 매일매일이. 음, 음. 예. 그리고 방학 생활 계획표를 같이 짜는 거. 어, 짜면은 백 퍼센트 못 지켜요. 못 지켜요. 어, 절대 못 지키는데 그래도 그걸 그 이제 제가 자기계발서 많이 읽으니까 목표를 정할 때도 도파민이 나온대요. 이걸 이제 내가 이뤘을 때 상, 성취감을 벌써 느껴. 그러니까 상상을 하잖아요. 내가 이걸 지켰을 때를. 그러니까 하루에 막 말도 안 되게 뭐 우리 케리스 막 말도 안 되게 뭐 영어책을 하루에 네 시간 읽겠다 뭐 이런 거를 막 짜요. 그럼 자기가 어, 네 시간이나 영어책을 읽는 어, 엄청 대단한 아이가 된 거를 이제 상상을 하겠지. 그러니까 이게 목표를 짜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도파민이 나온대요. 기분이 좋아. 그리고 실제로 지켰을 때도 똑같이 나온대요. 똑같이 기분이 더 좋은 것도 아니고 그냥 똑같이 기분이 좋다더라고요. 이런 성취감을 느끼는 게 저는 진짜 재미인 것 같아요. 재미. 그러니까 재미가 왜 그냥 아까 만화책 같은 거는 말초신경 자극한 어떤 그런 아주 가벼운 재미잖아요. 근데 이제 왜 제가 이제 황농문 교수님의 몰입이라든가 몰입의 즐거움 이런 게 뭐냐면은 이게 진짜 즐거움, 진짜 재미. 그러니까 이게 책을 끝까지 다 읽었을 때 완독했을 때 그 성취감이라든가 문제지 한 권 다 했을 때 그 성취감, 그리고 몰랐던 문제 잘 못 풀었던 거를 풀어냈을 때 그 성취감 있죠. 그게 진짜 재미거든요. <laughs> 그리고 책을 읽었을 때도 하, 깊이 공감했어.
그냥 막 눈물을 흘렸던지 아니면은 너무 말도 안 돼가지고 막 엄청 웃었어. 이런 게 진짜 재미예요. 그냥 우리가 생각할 때 그게 진짜 재미고 진짜 하고 싶은 일인 거예요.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 왜 그냥 늘어져 있고 편하게 쉬고 아무 생각 없이 뭐 유튜브 보고 이런 게 애들이 재밌어 해요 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 재미랑 이 재미는 차원이 다른 재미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지향해야 할 재미는 요건 거지. 그러니까 이 재미를 일단 엄마가 느껴야지 이 재미가 뭔지 알아요. 그래서 제가 맨날 자기 개발 하시라고. 어, 이게 진짜 어, 내가 몰랐던 책 있잖아요. 막 이런 뭐 이렇게 아까 뭐 이런 책도 읽고 뭐 <laughs> 이런 책을 읽고서 아, 다이어리에 대해서 뭐 다이어리 뭐 그냥 쓰는 거구나 이랬는데 아, 나를 완전 알게 되는구나. 이게 이런 거구나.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막 이렇게 소름 돋게 막 깨달아. 그래서 그거를 실제로 내 생활에 적용해서 내가 막 그걸 갖다가 성취감 느끼고 새로운 걸 알게 될 때 이게 너무 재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재미를 내가 느끼면은 애가 그 재미를 느끼는 거를 기대하게 되고 기다리게 되지, 당장 막 성적 잘 나오고 <laughs> 애가 막 그런 것보다 이 찐, 찐 재미, 그러니까 진짜 공부 이런 거를 하기를 좀, 예, 알게 되는 것 같아요. 무슨 얘기하다 이 얘기가 <laughs>
아, 계획 짜는 부분에 있어서 좀 궁금해가지고요.
네네.